환절기 대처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환절기 대처 어떻게 하세요?
아, 옷을 좀 따뜻하게 입고 다니는 편이에요.
인삼, 뭐 도라지 같은 거, 그리고 배 같은 거 넣어서 끓여서 차로 많이 마시고 있거든요. 네. 밤에 빨래를 해서 방에 건조대에 널어서요. 그러니까 집안 습도 조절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더욱 쾌적한 공기를 위해선 어떤 해결책이 있어야 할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떤 제품 보러 오셨나요?
요즘 같은 환절기에 기관지 안 좋으신 분들이 많으신데 그런 분들께 혹시 추천해주고 싶으신 제품 있을까요?
네. 아, 네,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실내 공기를 좀 관리하기가 매우 어려우세요. 그래서 공기청정기, 가습기를 많이 찾으시는데 이 두 가지 기능은 복합적으로 해주는 에어워셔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고객님께서 에어워셔라는 제품을요, 많이 선택해 주고 계십니다.
건강을 위한 필수 조건, 공기. 지금 만나보고 있는 것은 실내 공기를 효율적으로 관리해 건강을 찾아줄 수 있는 제품이라는데.
이 제품들이 아까 말씀하신 그 제품들인가 봐요.
네, 맞습니다. 에어워셔 제품입니다.
아, 이 제품들 어떤 좋은 점이 있어요?
에어워셔는 인체에 가장 좋은 습도인 40에서 60%를 자동적으로 맞춰주며 순수한 물만 사용하고 별도의 화학첨가제로 살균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플라즈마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러한 기능은 살균 기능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자연주의 가전제품으로 깐깐한 소비자들에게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고.
주로 어떤 분들이 많이 찾으세요?
아, 네, 주로 가정집, 특히 아이들이 있는 가정집에서 많이 사용하고 계시고요. 학교, 병원, 사무실 등 공기 관리가 필요한 곳이면요, 어디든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관지가 약한 아이들에게는 정말 필요하겠는데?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다는 가정집을 직접 찾아가 보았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서 에어워셔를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찾아왔거든요.
아, 네. 저희 집에서 잘 사용하고 있어요.
아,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아, 네. 우선 들어오세요. 이 제품이에요.
깔끔하고 현대적인 디자인이라 인테리어용으로도 손색없고 크고도 촘촘한 필터가 작은 먼지까지 잡아주어 건강한 호흡을 도와준다는데.
직접 사용하면서 느끼신 장점이 많다면서요?
네, 공기청정기랑 가습기를 동시에 해주니까요. 뭐 아무래도 차지하는 공간이 작아서 좋고요. 그리고 관리도 정말 편리해요. 씻는 게 정말 간단하고요. 그리고 물만 바꿔주면 되니까 유지비가 훨씬 적게 드는 것 같아요.
까다로운 주부님들이 선택하는 또 한 가지 이유. 화학 살균제를 쓰지 않고 물로 간단히 씻어내는 것만으로도 청소 끝! 이렇게 간편한 관리는 특별한 신소재를 이용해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하는데,
아, 예, 맞습니다. 저희 에어워시에는 두 가지 특별한 신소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는 BSS입니다. 이는 바이오 실버스톤이라고 강력한 자연 향균력을 지닌 은이 첨가된 신소재로 화학약품을 쓰지 않고 만들어졌으며 그 기능은 수조 내의 물의 오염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 하나는 이 디스크입니다. 디스크는 향균 처리를 하고 숯 성분이 첨가된 신소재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소재부터 똑똑한 기능성 공기청정 제품. 정말 금상첨화라는 말이 딱 어울린다.
청정과 가습이 한 번에 된다고 들었거든요.
네.
어떤 원리인가요?
저희 에어워셔는 물로 공기를 씻어내는 신개념의 제품입니다. 황사를 씻어내는 빗물의 원리로 공기청정을, 빨래가 마르는 자연 기화의 원리로 가습이 동시에 되는 제품입니다. 자, 제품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의 흡입구를 통해 공기가 내부로 들어가게 되면 물과 디스크에 의해 미세먼지까지도 제거됩니다. 또한 디스크에 묻은 깨끗한 물이 상부 토출구를 통해 자연적으로 증발하면서 가습이 되는 그러한 원리입니다.
사무실은 물론 가정집이나 병원 등 다양한 실내 공간에서는 오랫동안 사용하는 경우가 많지 않나요?
예, 저희 에어워셔는 주로 밤새도록 사용하는 고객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소음과 낮은 소비 전력을 구현해냈습니다. 또한 거실, 안방, 아이방 등 장소에 따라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모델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예쁘고 똑똑한 복합 공기관리기로 모두 깨끗한 공기 마시고 건강 확실히 지키세요.